목포 도장 이전 공사가 끝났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려서 입구입니다. 설려화와 어, 국통맥이 걸려져 있고 입구입니다. 환영합니다. 증산도 목포도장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그리고 사면동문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사면동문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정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주방이고, 이쪽은 교육실이고, 도무실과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곳을 제작해 주었습니다.
어, 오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성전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도장하래요. 어, 오남 도사님, 그다음에 어, 예, 네 명, 저까지 세 명.
그리고 남성 한복실입니다.
어, 어,
성전은
음,
성금함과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도장으로 오셔요.
수납장을 제작해 줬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주, 어, 주차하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white and wood 톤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여섯 신단을 모셨습니다. 상계님, 태모님, 태상정도사님, 도모님 자리가 없어서 옆에 이렇게 같이 모셨고요. 그리고 국조 삼신과 기지신, 음, 그리고 조상님 입회 봉안대와 삼태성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그리고 의전대입니다. 의전대 안에 앰프와 후에 무선 마이크를 설치해 주었고, 여기는 방석함입니다. 방석함, 책상함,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입니다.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전도식용 상과 각종 큰 물품을 정, 수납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두 분 멋있습니다.
작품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예.
이건 안에가 지금 진공이어가지고 닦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도무실입니다. 도무실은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교육실입니다. 상생문화센터라 해서 교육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테이블, 큰 테이블과 벤치를 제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책꽂이를 이렇게 제작해 주고요. 여기는 길어서 테이블, 큰 테이블 두 개를 제작했고 양쪽에 이렇게 벤치도 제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주방도 삼 년 동문입니다. 전개용신이 새겨놨고요. 여기도 주방에 테이블을 과 벤치를 제작해 줬고 싱크대입니다. 그리고 여성 환복실, 여성 환복실. 음, 약간 방처럼 꾸며놨습니다. 잠시 쉬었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 다음 여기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그리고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화장실입니다. 비데를 설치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책임자실, 책임자실에도 음, 장을 하나 설치해 줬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책임자실이라서 안에 내부 창을 하나 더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각종 편의시설을 다 완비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나선 있잖아요. 그걸로 한번.
목포 도장이었습니다.